제주 숨겨진 명소, 무인도를 느리게 산책하기. 매번 힐링하러 가고픈 섬 차귀도를 만납니다. 아, 왔네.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차귀도. 오늘은 차귀도 여행.
여기 올레길
우리 올레길 걷던 그 길인데 올레길하다 차가 좋으니까 좀 다르다.
느낌이.
여기 맞아 맞아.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오, 아이고 아이고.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목적지가, 아, 여기 기억나지?
자기도 도착.
자, 선셋.
화장실이랑 가게가 없어요. 화장실 볼일 보시고 물 마시고 가실 거 챙겨가셔요.
미리 물과 음료 챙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착석해서 주세요.
주말이 아니면 바로바로 배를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미리 네이버 예약 25% 할인해서 인당 15,000원 유람선 투어와 차귀도 트레킹을 함께 할 수 있었네요. 2022년 5월 말 올레길 12코스를 걷다가 수월봉에서 바다 건너에 있는 차귀도를 보았었습니다. 일몰과 어우러진 섬과 바다가 어찌 그리 아름다웠던지요. 애달프고 서러웠던 기억이 차귀도를 찾게 만들었습니다. 아이를 잃은 후 제주도 올레길을 마구마구 걸었는데 이곳 차귀도가 보이는 길을 걸을 때 숨이 턱 막혀서 몇 번을 주저앉았습니다. 자구네 포구에서 유람선으로 15분 동안 배를 탔습니다. 도착하여 1시간 정도 트레킹을 했네요. 주중이라 한산합니다. 차귀도 면적은 0.16제곱킬로미터로 제주시 한경면 고산리에 위치한 무인도입니다. 2000년 7월 국가지정 천연기념물로 지정 관리되고 있다고 하네요. 제주 서부 해역에 있는 차귀도는 수려한 자연경관과 깎아지른 듯한 해안절벽, 기암괴석이 절경을 이룹니다. 하늘이 환상적입니다.
도착하여 1시간 정도 트레킹하는 시간을 줍니다.
몇 시까지 돌아오래?
11시 45분. 물 진짜 맛있다, 그치? 무인도라 그랬지? 와, 물 봐봐.
탐방로는 안내가 잘 되어 있네요. 지시하는 대로 걷기만 하면 됩니다. 한때는 죽도로 불리웠다고 하더니만 작은 대나무가 많네요. 처음부터 약간의 오르막이 숨을 가쁘게 하네요. 차귀도에서 꼭 봐야 할 명소 4가지, 해안절벽, 선인장 군락지, 등대 전망대, 그리고 트레킹 코스. 억새와 바람, 파란 하늘과 목한송 같은 구름, 그리고 바다. 걸으며 연신 감탄 연발. 대나무를 스치는 바람소리는 천상의 음악소리. 신비로운 대숲. 대나무 숲을 지나자 만나는 바다는 가슴 벅참입니다.
어이구, 이쪽도 여긴 대양이 있네, 대양. 여보, 대양을 품은 섬이야. 대양을 품은 섬이라고. 오길 잘했네. 아주 좋네. 힐링이 진짜 된다, 여기.
장면 장면 모두가 예술이 되었습니다. 장군바위에 슬픈 설화가 있어 전해드립니다.
여기가 장군바위.
아, 여기가 장군바위야?
아득한 옛날 탐라의 한라산의 한 부인이 아들을 500명이나 낳고 살았습니다.
어느 해 탐라에 극심한 흉년이 들어서 어머니는 아들들아, 이러다가 우리 가족들이 다 굶어 죽게 생겼구나. 식량을 구해오너라.
바람이 시원하고 날씨도 좋고.
어머니의 말을 들은 형제들은 모두 식량을 구하러 갔고 어머니는 아들들을 위해 죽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가마솥이 워낙 크다 보니 안타깝게도 어머니는 발을 헛디뎌 가마솥에 빠져 죽고 말았습니다. 저녁이 되자 식량을 구한 아들들이 하나둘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집안 어디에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마침 가마솥에서는 죽이 펄펄 끓어 맛있는 냄새가 났습니다. 아들들은 배가 고파서 죽을 한 그릇씩 먹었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마지막으로 돌아온 막내가 죽을 뜨려고 가마솥을 저었는데 그곳에 어머니 뼈를 보고 아이고, 형님들 아무리 몰랐다고 하나 어찌 어머니의 살점으로 끓여진 죽을 먹는단 말입니까? 도저히 저는 형님들과는 함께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집을 뛰쳐나와 정처 없이 달리다 보니 차귀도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막내는 차귀도에 멈춰서서 한라산을 바라보며 한없이 울었고 그렇게 그 모습 그대로 장군바위가 되었다고 합니다. 형들도 사흘 낮과 밤을 슬퍼하며 통곡하였고 서 있는 자리에서 그대로 바위가 되었다고 하네요. 이후 사람들은 영실 계곡에 있는 499개의 바위와 차귀도의 바위를 합쳐 500장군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제주 차귀도의 바람을 담는 중입니다. 전체를 감상하며 눈으로 또는 카메라로 담으며 걷기에 시간이 너무 부족하네요.
희원 아빠 발걸음이 점점 빨라집니다. 차귀도는 제주의 무인도 중 가장 큰 섬입니다. 본섬인 죽도와 와도, 지시리섬을 일컫는 차귀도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10월과 일몰을 추천합니다. 차귀도는 30년 동안 출입을 제한하다가 2011년 말부터 다시 개방되었다고 하네요. 드디어 정상입니다.
스토커끼리 만났어. <laughs>
이곳은 사람이 살았던 흔적입니다. 차귀도를 가슴에 담고 선착장으로 내려갑니다. 저희를 태우러 오는 배가 정확한 시간에 도착하네요.
돌 갖고 나오면은 10만 원 벌금을 준다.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오묘한 바다 색깔에 빠져듭니다. 아쉬움을 남기며 다시 오고픈 차귀도를 떠납니다. 붉은 빛깔의 송이동산과 우뚝 솟은 장군바위, 배 타고 관광하는 중입니다. 차귀도를 떠나며 한 시가 가슴에 와 닿습니다. 내 인생 최악의 날에 엘렌바스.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고 눈물마저 고갈되어 내 몸이 바싹 마른 물 항아리처럼 텅 비었을 때 나는 밖으로 나가 레몬 나무 옆에 섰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잎사귀 하나의 먼지를 문질러 주었다. 그런 다음 그 서늘하면서도 윤기나는 잎에 뺨을 대었을 때 소스라치게 놀란 그 강렬한 생의 향기. 추억 책갈피 안에 고이 넣어둔 차귀도. 레몬나무 잎사귀 문지르듯 삶을 문지르며 희원 엄마 아빠는 함께 걷습니다.
스토커끼리 만났어.
그리고 하늘의 구름으로 나비로 희원이도 함께 걷습니다. 2024년 차귀도 여행은 셋이 함께였습니다.